안녕하세요. 여기는 작업실입니다. 작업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렇게 의자도 생기고 침대를 제가 치웠거든요. <laughs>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바뀌었어요. 책상 있고 의자 하나 있고 테이블 있고 러그가 있고. 불을 끄면 되게 더 예쁘거든요. 보여드릴까요? 이거 두고 조명을 켜면 되게 분위기 있어져요. <laughs> 예쁘죠? 여기는 그대로 방음부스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.
우와.
<laughs>
야, 근데 진짜 괜찮다.
카메라 예쁘지?
아니 이거 엄청 컴팩트하다.
진짜.
그냥 이렇게 손으로 들고
가벼울 것 같아.
진짜 편하다, 이거는.
다니면서.
이렇게 view 볼 수 있는 게 좋아.
카메라인데.
맞아.
야, 나도 들어와야지. 야.
야.
우리 너 되게 어색하게 이러고 있어.
해맑아. <laughs> 왜 카메라만 끼면 이렇게 어색한 거야?
<laughs> 아, 나 몰라. 난 어색해.
여기 작업실이에요.
예.
작업실들이.
와.
와.
진짜로.
<laughs>
예. <laughs> 재밌다.
우리 미뉴미들이 작업실에 놀러 왔어요. <laughs>
너무 행복하다.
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.
<laughs> 너무 행복하다. 사라지기.
컷.